자, 오늘은 포도밭 이 맵을 오늘 마지막 판으로 이렇게 할게요. 아니, 경전 플레이를 좀 더 할까? 아직 시간이 많이, 많이 남았네. 일단 구축은 여기까지. 일단 구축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고, 일단 임무 완료했으니까 <laughs> 일단 구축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고, 아직 시간이 조금 남은 관계로 그동안 제가 봉인해뒀던 레오파드를 다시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 다 왜 저쪽으로 가네? 뭐지? 왜 반응이 없지? B를 먹는 액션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물론 우리도 A를 안 먹고 있긴 하지만. 이 정도 스팟 될 텐데. 안 되나? 아, 누가 속삼이 아니랄까봐. 이 판 좀 묘하게 흘러가는데 아마 이쪽에서 올인했나봐요. 이쪽에서 올인했는데 누가 정찰하는 사람이 없는 거지. 이쪽에서 올인했는데 정찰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앞에서 멈추니까 그대로 줄줄이 줄줄이 다 멈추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거 내가 죽겠는데? 응? 얘네들 날 무시하고 그냥 가네?
아, 저 라인메탈은 좀 아깝네요. 잡을 수 있나? 오케이, 일단 잡았어. 이건 진짜 저 레오파드 있죠? 레오파드 프로토. 정말 저 레오파드는 심각하게 문제 있는 거예요. 제가 정찰을 해줘야지. 정찰을 해줘야 되는 친구가 정찰을 안 해주니까. 알았어, 내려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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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게. 이러지 말자, 내려갈게. 가면 되잖아, 가면. 내려가면 되잖아. 내려가고.
관통 성공. 적 파괴 확인. 좋았어.
진짜 이런 플레이가 나오면 안 되는데 참 안타깝죠. 그냥 정찰만 해주면 되는데, 야, 정찰해주고 그냥 가면 되는데 왜 거기서 45% 세상에. 그렇게 애들이 웬만큼 하는 애들인데. 세상 이건 아니지. 진짜 이건 아니지. 아이고 세상에. 이 판은 정말 참, 아, 막판이라고 하자니 참 좀 씁쓸하네 진짜. 참 씁쓸해요 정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정찰의 중요성이죠. 정찰을 하지 않아서 생기는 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맵에서는 레오가 정찰을 해줬어야 돼요. 센터 나가서 정찰하고 얘네들 어디로 가는지 보고, 더군다나 우리 아군 중전차들이 도시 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얘네들 입장에서는 기동하기도 상당히 편하고 자리 잡기도 훨씬 편했는데 이쪽에서 너무 소극적으로 플레이를 했어요.